관독! 일주일 만에 거의 인사드리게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그동안 잘 쉬고 있었고 끝났으니까 오랜만에 아내랑 같이 즐거운 시간 좀 많이 보내고 그동안 이제 미처 못했던 것들을 좀 처리하면서 쉬고 있었습니다. 쉬고 있었고 다음 컨텐츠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래도 체코전 우리 국가대표팀의 한화 이글스가 여섯 명이나 갔는데 어, 리뷰를 리뷰라고 하기 좀 그래요. 왜냐면 오늘 <laughs> 경기적인 내용에 대해서 얘기할 거는 딱히 없고 우리 선수들 어, 잘했다 뭐 이 정도로만 얘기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원래도 한번 그래도 어, 짚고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오늘은 체코와의 어, 두 경기 시리즈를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, 뭐 경기 전반에 대한 내용, 뭐 류지혁 감독에 대한 어떤 평가 이런 거는 절대 할 생각이 없고 저는 그냥 우리 한화 이글스 선수들 위주로 조금 리뷰를 진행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우리 국가대표의 한화 이글스 선수들이 총 여섯 명이 있었습니다. 문동주, 정우주, 김서현, 노시환, 최재훈, 문현빈 선수까지 여섯 명이 있었는데 어, 둘둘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. 코멘트 없음 둘, 그리고 너무 잘했다 둘, 그리고 어, 제발 부끄럽게 그러지 좀 마라 둘이 <laughs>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누군지는 이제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일단 문동주 선수는 이번 시리즈에 등판하지 않았습니다. 아무래도 체력적인 이슈도 있고 컨디션 회복이 좀 필요할 상태인 것 같고, 물론 큰 부상은 아니라고 하지만 아마 다음 주에 있을 일본과의 시리즈 때 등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번 국대 첫 승선인 최재훈 선수, 아, 진짜 정말 축하드리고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 첫 번째 경기 나와가지고 희생플라이로 타점을 기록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사실 뭐 최재훈 선수한테 바라는 거 막 엄청난 공격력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로 이제 팀 플레이 보여주는 모습 음, 좋았다. 그래서 이 둘은 그냥 코멘트 없음입니다. 너무 자랑스럽고 대견한 선수는 일단 정우주 선수. 아, 물건입니다. 물건이야 진짜. 우리 우주를 보면서 너무 큰 기쁨을 느꼈어요. 너무 뿌듯해. 그러니까 마치 이제 학교 학예회 때 장기자랑 나온 그런 아들내미를 보는 듯한 그런 기분으로, 국대 경기는 열 개 구단 팀들이 다 같이 보는 그런 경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시선이 쏠려 있단 말이지. 모든 그 야구 팬의 그런 시선이 꽂혀 있는 그런 경기인데 거기서 이렇게 완벽한 피칭 보여주면서 일 이닝 이상 투구를 했죠. 아, 너무 멋있었다. 그 담대함이라든지 포커페이스 딱 하면서 평온함 그 자체, 안정감이 너무 있었다. 이 선수가 진짜 이번 시즌 첫 번째 데뷔 시즌이 맞을지가 의심이 될 정도로 너무 잘해주고 있고, 가을 야구 때부터 쭉 이어온 그런 좋은 페이스를 국가대표까지 쭉 잘 이어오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첫 해에 국대까지 갔으니까 이 선수의 미래는 정말 밝다. 어, 문동주에 이은 어, 한화 이글스에 저는 개인적으로 선발, 선발 한 자리를 꼭 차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벌써부터 이제 프로 무대에서 삼 이닝 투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스태미나는 생겼다고 보여지거든요. 물론 이제 그거를 풀 시즌을 다 뛰었을 때는 다른 문제겠지만 좋다. 어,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문현빈 선수, 만루의 사나이가 국가대표에서도 통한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. 주자 만루 상황에서 문현빈 선수가 이제 낮은 공 코스를 끌어올리면서 절묘하게 안타를 만들어냈고 그걸로 이 타점을 뽑아냈습니다. 사실 그 전까지는 굉장히 좀 대표팀 자체적으로도 뭔가 이렇게 시원한 타격이 나오지 않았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추가 득점이 되게 절실한 그런 상황이었고, 때마침 정말 좋은 타점 적시타를 때려내면서 팀 승리에 많이 기여를 했습니다. 아... 정말 이 문현빈 선수도 뿌듯합니다. 그리고 한편으로는 정말 고맙고 미안하고, 그 어린 나이 선수 삼루수 백업으로 시즌 준비를 했다가 지명타자로 초반에 나오다가 혼자서 홈런 두 방으로 팀을 좀 구해내더니 외야 자리가 부족한 팀 사정 때문에 시즌 중에 포지션을 바꿔가지고 외야로 나가서 그런 수비를 보고, 참 이러한 것들이 어, 베테랑에게도 쉬운 일은 아닐 텐데 그리고 저연차 선수가 이렇게 잘 해줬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너무너무 대견스럽고 그렇습니다. 오늘 보니까 그 박해민 선수한테 수비 노하우 같은 것들을 많이 물어보고 많이 배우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너무 좋은 모습이고 쭉쭉 어, 뽑아먹을 수 있는 거 다 뽑아먹어서 내년에는 좀 더 안정감 있는 외야 수비 보였으면 좋겠다. 물론 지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, 사실. 그래서 이 두 명은 참 우리가 이런 새로운 국가대표, 우리 한화 이글스에도 또 다른 이런 국가대표가 있다. 더 이상 뭐 문동주, 노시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문현빈, 정우주라는 걸출한 인재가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준 것 같아서, 우리 한국 야구 팬들에게 보여준 것 같아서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너무 자랑스럽고 최고였고, 어, 다음은 이제 <laughs> 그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둘, 나머지 둘, 제발 좀 잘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던 것이 또 두 명이 있었는데, 노시환 선수는 여기서도 <laughs> 아니 이게 그 나는 이 속마음을 잘 모르겠어요. 이거 나는 뭐 선수가 아니니까. 근데 해설위원들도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를 대놓고 하더라고요. 그때 상황이 뭐였냐면은 경기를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좀 복기를 해드리면, 중간에 체코에서 이제 불펜 투수가 올라옵니다. 근데 이 선수가 열여덟 살인가 열아홉 살인가 굉장히 어려요. 어리고 해설들만 들어보니까 글러브도 투수용 글러브가 아니더라. 그만큼 이제 전문적이지 않은, 그리고 체코 오늘 경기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반적으로 그렇게 어 전력이 사실 대한민국에는 돈 받고 일하는 프로들이지만 거기는 이제 자영업 하시면서 부업으로 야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꾸린 팀이기 때문에 전력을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좀 어불성설이긴 합니다. 뭐 그렇긴 하지만, 그래서 올라오자마자 정말 이제 스트라이크 존 안에 들어가지도 않는 그런 이제 로케이션들로 공을 던지면서 볼넷을 내주고 그러면서 좀 흔들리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노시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가서 물론 이제 존에 들어오는 공은 타자라면 어 좀 쳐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당연히 그런 걸 공략해서 안타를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도 필요한데, 아 그 거기서 병살타를 치면서 투아웃을 단숨에 올리게 됐고 투수의 기를 더 살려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이때 이제 댓글창, 채팅창이 난리가 나는 모습을 좀 봤는데, 어 저는 굉장히 익숙한 모습이거든요. <laughs> 예, 저는 이런 모습을 많이 봤어요. 우리 한화 팬들도 다 느끼겠지만 중요한 순간에 이렇게 스윙 크게 하다가 병살타 나오는 거, 이거 굉장히 익숙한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아 좀 부끄럽다. 이러지 말자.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. 상대 투수가 흔들리고 있으면 또 그걸 이용해가지고 우리에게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게 좀 필요한데 그걸 못했다. 그리고 아직까지 노시환 선수가 두 경기를 모두 나왔는데 안타가 한 개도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. 물론 볼넷으로 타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저는 그래요. 예, 노시환 선수가 뭐 아예 못했다, 전반적으로 너무 별로였다 이런 건 아니에요. 이런 건 아니었고 오늘 경기는 지명타자로 나오기도 했고 수비에서 보여줄 것도 많이 없었고 그래서 다 좋은데 그런 거, 그러니까 분위기가 그러니까 누가 봐도 우리 쪽으로 그냥 쉽게 흘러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애써 발로 뻥 찰 필요는 없다. 좀 이렇게 너무 욕심이 많이 들어간 부분이 있지 않을까. 우리가 또 이제 비에프에이 다년계약 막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모습 자꾸 보여주면은 회장님도 지갑을 열려고 했다가 새끼 봐라 이러면서 다시 접을 수 있다고. 그러니까 그, 그 분위기가 있잖아요. 지금 본인에게 좋은 되게 유리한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그런 분위기고 그 순간, 그 경기의 그 순간의 어떤 분위기를 잘 캐치해서 팀플레이를 좀 잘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 이런 모습들은 비슷한 모습들이 이제 시즌 중에도 몇 번 있었기 때문에 개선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. 어, 해설위원도 그렇게 말을 하는 거 보면 좀 언급해볼 여지가 있지 않을까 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봤고, 그리고 마지막은 김서현 선수인데 저는 김서현 선수 욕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. 예, 하고 싶지 않고 계속 기용하는 거에 대해서 악영향을 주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. 당연히 저도 뭐 동의하는 부분이고, 근데 또 선수가 또 던지면서 극복을 해야지 또 가만히 앉아있다가 경기 안 나가고 이러면은 그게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정답이라는 게 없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뭐 김서현 선수 본인이 잘 극복을 하고 이겨내길 바라는 수밖에 없는 거고, 그리고 이제는 좀 투수가 좀 뻔뻔해질 줄도 알아야 된다. 잘 이겨내 주길 바라겠습니다. 이거는 결국 본인이 해결해야 될 문제다. 너무 기죽지 말고 어쩌라고, 여론 어쩌라고, 나 또 맞았어 이렇게 하는 모습이 필요하다. 지금은 사실 김서현 선수가 그러니까 시즌 삼십 세이브라는 게 쉬운 기록은 아닙니다. 사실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기록은 아니고, 물론 그만큼 잘하니까 그 기록을 세운 것도 맞아요. 그리고 오늘 보니까 직구의 구속이 평소처럼 이렇게 많이 나온 편도 아니고 아마 풀 시즌을 마무리로 뛰면서 어떤 체력적인 이슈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. 힘든 그런 부분도 있었을 거고, 이게 이제 멘탈적인 부분이랑 겹치면서 자꾸 이렇게 뭔가 사단이 나는 것 같아요. 체코와의 이 연전에서 유일하게 실점을 한 투수가 김서현이다라는 게 난 너무 이게 좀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지만 어쩌겠어요. 어쩌겠어. 또 다시 깨지면서 배워나가야지 뭐. 잘 해주길 바라겠습니다. 잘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일본 가고 싶다고 했으니까 일본 프로야구 진출하려면 또 다음 주에 있을 일본전에서 좋은 모습 보여야 또 가능성도 생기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피칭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오늘 뭐 이렇게 여섯 명 이글스 선수들의 국가대표 선수들의 리뷰들을 좀 해봤고, 아마 다음 일본 시리즈도 두 경기 다 보고 나서 영상 한 개로 그냥 올릴 것 같고, 그 사이에 저는 조금 더 다른 콘텐츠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일주일 쉬고 오니까 또 이렇게 열심히 할 동기부여가 생기는 것 같아요. 비시즌에도 또 재밌게 영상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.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 관독!